광희고 본문 첫 번째부터 설명해 줄게. Start off on the right foot 이라는 문장이 나왔네. 어, 호민이가 이렇게 얘기해. Gino invited me to his magic show the other day. 어, 진호가 며칠 전에, the other day는 며칠 전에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초대했습니다, 나를. Invite A to B는 A를 B로 초대하다니까 그의 마술쇼에 초대했습니다. 그는 perform이 기본적으로 뭘 수행하다란 뜻인데 여기선 당연히 공연하다 혹은 주어가 배우일 경우에는 뭐 연기를 하다 이런 뜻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는 멋진 카드 마술을 수행했어요. 즉 보여줬어요. In front of 뭐뭐 앞에서죠. A huge audience, 거대한 청중들 앞에서, 즉 많은 청중들 앞에서 훌륭한 카드 마술을 보여주었습니다. 라고 해석이 되겠죠. Be envious of는 뭐뭐를 부러워하다, 질투하다라는 뜻입니다. 나는 부러워요, 그를. 그가 왜 부럽냐면, 자, 여기서 as가 나왔어. As는 전치사가 될 수도 있고 접속사가 될 수도 있는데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온 걸로 볼 때 얘는 접속사가 돼. As가 접속사로 쓰이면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에, 주어가 동사할 때, 주어가 동사하면서, 주어가 동사하면 할수록, 주어가 동사하자마자 따위의 뜻을 다 만들 수 있어. 뜻이 되게 많아. 지금 문맥을 살펴봐야 되는데 여기에선 이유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 그럼 내가 그를 부러워하는 이유가 뭐야? 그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계획을, 뭐를 위한? 그의 미래의 꿈을 위한. 이 꿈 뒤에 of가 붙었지. 얘네들을 동격이라고 불러. 그럼 어떤 꿈이냐? become이 되단데 become에 ing를 붙여서 동명사에 만들었으니까 전문 마술사가 된다는 미래의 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는 그가 부럽습니다 라고 해석이 되는 거야. 여기서 as는 무슨 뜻과 같은 뜻? because랑 같은 뜻이다. 뭐뭐 때문에. 영어에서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 대표적으로 네 가지가 있어. as, because, since, 그리고 for이야. 이 네 개의 의미사 차, 의미상의 차이는 나중에 설명할게. 일단 얘네들이 다 같은 뜻이라고 외워둬. 선생님이 설명한 것의 부분적인 내용은 여기 들어있으니까 구문풀이 놓치지 말고 꼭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만약에 영상 보고도 이해가 안 되는 문법이 있으면 반드시 체크해서 수업 시간에 쌤한테 질문해야 될 거야. He watches magic performance shows almost every day. 그는 봅니다. 마술쇼를 거의 매일. 그리고 keep practicing magic tricks. Keep ing는 계속 ing 하다란 뜻이에요. 여기 적혀 있죠? 그래서 그는 계속 연습합니다. 마술 트릭을. 뭐 할 때까지? Until 나왔으니까 주어가 동사 할 때까지지. He can perform them. 그가 그것들을 공연할 수 있을 때까지. 어떻게? 완벽하게.
<clears throat> He has set his mind on. 자, 중요한 표현 나왔습니다. 여기에 set one's mind on. 목적어를 결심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는 어떤 결심을 했냐면 공부하기로 결심을 했어. 뭘? 심리학을 대학에서. 그러니까 심리학을 전공하겠다는 얘기지. 왜? 또 as 나왔어. 뒤에 주어 동사 나와 있는 거 보이죠? 얘가 주어고 이렇게 끊기겠죠. 주어. 어, 여기 잘못 끊었네. 잠시만. 여기 주어, 얘가 동사겠죠. Deal with는 뭐뭐를 다루다, 처리하다, 해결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마술이 기본적으로 뭘 다루기 때문에? 사람들의 minds를 다루기 때문에. mind는 정신 또는 마음 이란 뜻으로도 쓰이는데요. 여기서는 의역해서 심리라고 해놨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마음을 다루는 것이기 때문에 대학에서 심리학을 전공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라고 해석이 되겠죠. I wish I had a plan for my future. 자, I wish는 자신의 소망을 나타내는 하나의 가정법 문장입니다. 어, 가정법에 대한 어법을 선생님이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간단하게 얘기하면 가정법의 가장 큰 특징은 시제를 하나씩 낮춰서 얘기해. 그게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내가 하고 싶은 말이 현재 시제라면 실제 표현은 과거로 해주는 거야. 과거라면 대과거로 해주는 거고. 그래서 만약에 가정법 문장의 시제가 눈에 보이는 시제가 과거로 쓰여져 있다면 해석은 현재로 하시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시제가 하나씩 내려간 채로 표현이 되어 있는 거니까. 따라서 나는 바랍니다. 내가 가지고 있었기를 이라고 해석하면 안 되고 가지고 있, 있기를 바란다라는 뜻이야. 즉, 아, 내가 가지고 있다면 좋을 텐데 이런 아쉬움을 나타내는 바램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내가 뭘 가지고 있으면 좋을 텐데 라고 얘기하죠. A plan for my future. 내 미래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으면 참 좋을 텐데요 라고 얘기하는 거야. Why don't you 동사원형은 동사하는 게 어떠니라고 묻는 제안하는 표현이고 바꿔 쓸 수 있는 표현은 how about ing나 뭐 why not 동사원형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Why don't you 동사원형 자주 나오는 거니까 알고 계셔야 돼요. 방문해 보는 게 어떻습니까? The Career Development Office를 직업 개발 사무실을 방문해 보는 게 어떻니? You can get some important information. 당신은 얻을 수 있습니다. 몇 가지의 중요한 정보들을. 어디로부터? 그 오피스로부터. Here is, there is. 우리 다 배웠죠. There 플러스 주어 비동사 플러스 주어는 주어가 있다고요. Here 플러스 비동사 플러스 주어는 주어가 여기에 있다라는 뜻입니다. 여기 뭐가 있어요? What I received from them. 내가 그것들, 그들로부터 받은 것이 있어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문법일 것 같아, 아마. 이 what은 관계대명사 what이야. 관계대명사 what에 대한 설명은 수업 시간에 할 거니까 그때 잘 듣길 바래.
이 them이 가리키는 것은 당연히 누구겠니? The Career Development Office를 얘기하겠지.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이 관계대명사 what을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니까 수업 시간에 설명할 때 선생님한테 꼭 질문하기를 바래요. 예. 일단은 첫 번째 녹음은 여기서 마칠게요.